오늘 본문에는 레위 청년과 단지파의 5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이 레위 청년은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제사장, 그 미가의 집에 제사장 자리에 앉게 되었죠. 이 단 지파들은 그들이 유산으로 받을 땅을 얻지 못해서 그들은 살 땅을 찾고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 땅을 정찰할 사람 5명을 뽑게 되고 그 5명을 보내게 되는데, 이 5사람이 올라가던 중에 이 미가의 집에 묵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레위 청년을 보게 되고 무슨 일로 여기에 오게 되었는지 묻게 되었고, 그 레위 청년은 미가의 요청에 따라서 자기가 여기에 제사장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일러주게 되었죠. 그러자 정탐꾼들은 그에게 지금 우리가 정탐하러 가는 길이 성공할는지 물었고, 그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거라며 평안히 다녀오라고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 정탐꾼들은 이제 길을 떠나서 라이스라고 하는 지역을 돌아보게 되었는데, 그 지역은 원래 시돈 사람들의 살고 있었던 지역입니다. 근데 그 도시는 참 평화로운 도시였고, 그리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 땅을 정탐한 이후에 자기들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땅은 너무도 좋은 땅이다, 부족할 것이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겨주실 것이니 우리가 쳐들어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결국 실제로 그들은요, 라이스 땅을 쳐들어가게 됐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뭔가 겹쳐 보이는 사건 하나가 떠오르죠. 뭐냐면 바로 이 광야에서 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그 땅으로 우리가 들어가자라고 말했었던 그 정탐꾼들의 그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어땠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땅을 들어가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10명의 정탐꾼은 우리가 죽게 생겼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오로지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니 들어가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들이 결국에 들어가지 않게 되어서 그들이 광야에서 40년을 배회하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정탐꾼들은 하나같이 그 땅이 너무 좋은 땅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들어가자 라고 했고, 백성들도 그 말을 듣고 다 같이 함께 쳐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레위 청년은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이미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 단지파의 모습 속에서는 혹시 문제될 만한 게 뭐가 있나요? 단지파의 정탐꾼들과 이 단지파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자기들이 취할 땅을 취하고 그것을 정탐하고 믿음으로 정복해 나간 이 모습이 문제가 될 게 있나요?
그다지 뭐 이게 뭐 문제될 게 없죠. 오히려 믿음으로 그 땅을 정복한 그들의 믿음이 정말 탁월해 보이죠. 분명히 뭔가 단지파에 대해서 뭔가 안 좋은 소리를 할 것 같은데 뭔가 문제가 없는 것 같아 보이고 좀 깨림직하죠. 그나마 좀 억지로 하나 꼽는다고 하면 이 잘못된 레위 청년의 말을 듣고 움직였다라는 거, 요거 하나 정도 조금 억지스럽게 잡아낸다면 잡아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그 라이스 땅을 쳐들어가고 정탐한 거에 있어서 뭐가 문제점이 발견되나요? 전혀 발견되지 않죠. 모르겠죠. 그런데요, 오늘 등장하는 이 단지파에 대해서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배경에 대한 이해가 조금 필요해요. 오늘 1절에서 단지파가 유산으로 받을 땅을 얻지 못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된 다른 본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그 본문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게 어디냐면 여호수아서 19장 40절에서 48절이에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단 자손 지파의 각 가문의 몫을 결정할 제비를 뽑았다. 그들이 받은 유산의 경계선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랍빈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메얄곤과 락곤과 욥바 맞은 쪽 지역이다. 그러나 단 자손은 그들의 땅을 잃었을 때에 레센까지 올라가서 그 주민들과 싸워 칼로 쳐서 무찌르고 그곳을 점령하였다. 그들은 거기에 살면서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 레센을 단이라고 불렀다. 이것이 단 자손의 지파가 그 가문을 따라 유산으로 얻은 성읍과 그 주변 마을들이다. 자, 여기에 제비를 뽑아가지고 얻었던 땅의 이름이 이제 소라부터 욥바 맞은 쪽 땅까지라고 되어 있죠. 여기에 라이스라는 땅이 있나요? 없죠. 근데 그 뒤에 레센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 레센이라고 하는 지역이 바로 라이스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근데 이때 왜 레센까지 올라갔대요? 그들이 땅을 잃어버렸대요. 잃어버렸대요. 무슨 말이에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비 뽑게 하셔서 자기들에게 주셨던 그 지역, 그 지역을 원래는 점령을 했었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들에게 주어졌었던 땅을 잃어버리니까 어떻게 어디로 갔어요? 라이스라고 하는 땅. 상당히 북쪽에 있는 지역이에요. 자기들의 원래 있는 땅보다 상당히 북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굉장히 먼 지역에.
그러니까 그들은 땅을 정복했었다가 도로 뺏긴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레센까지 올라가서 그 주민들과 싸워서 그곳을 점령한 건데, 이 41절에서 46절에 보면 이 레센 땅, 라이스라고 하는 땅은 애초에 그들이 분배받았던 땅이 아니에요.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신 땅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라이스 땅은 자기들에게 분배되지도 않았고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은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들에게 분배된 땅, 잃어버렸던 땅을 내어두고 단 지역, 그 라이스 지역으로 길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사사기를 한번 돌아와 볼게요. 이제 그럼 이 본문의 배경이 무엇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원래 그들에게 주어진 땅이 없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들이 아직 점령을 못한 게 아니라 점령을 했다가 다시 빼앗겨 버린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면 잃어버렸으면 다시 그 땅을 되찾고자 하는 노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은 그 라이스 땅을 정탐했고 그 땅을 점령했어요. 그러니까 이 결정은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죠. 애초에 하나님은 그 땅을 주신 적도 없고 분배받은 땅도 아니었고, 그리고 너희들이 분배받은 땅을 잃었으니 다른 땅을 찾아봐라 라고 명하신 적도 없어요. 그저 자기들의 판단에 그 점령했다가 잃어버린 그 원래 분배받았던 땅들은 다시 되찾기 힘들다라고 하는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땅을 찾아보자가 되어버린 거죠. 그러다가 우연히 이 미가의 집의 제사장으로 있는 레위 청년을 만나게 된 거고, 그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됐던 거예요. 그런데 그에게 물으나 마나 그 청년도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진 제사장이 아니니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려줄 리가 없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레위 청년은 너무 뻔뻔하게도 그들 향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줬어요. 가라, 평안히 가라, 잘 될 겁니다. 잘 될 겁니다. 그렇게 결국에 땅을 쳐들어갔고 결국에 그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배경을 보고 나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레위 청년과 단지파 정탐꾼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보이죠. 그냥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이 믿음을 따라서 자기들이 정탐하고 자기들이 믿음으로 그 땅을 점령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 뒷 배경에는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은 그 땅을 억지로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의 욕망대로 빼앗고 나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쳐들어가자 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청년에게도 그렇고 단지파에게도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레위 청년에게 야, 저들을 축복해줘라, 내 이름으로 축복해줘라, 내 뜻이니 가게 해라 라고 레위 청년에게 말해준 적도 없고요. 단지파에게도 야, 너희들이 땅을 잃어버렸으니 그 땅을 내버려두고 다른 땅을 찾아봐라, 그렇게 말하신 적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들에게 땅을 분배했다라는 것은 그 땅을 점령하고 정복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그 지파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에게 맡겨진 사명을 소홀히 하고 그 책임과 의무를 내팽개쳐버리고 뭔가 귀찮아서, 아니면 그들이 너무나도 강력해서 그 잃어버린 땅을 되찾기 너무 귀찮아 버려서 차라리 그냥 다른 땅을 찾자가 되어버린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무 말씀도 그들에게 하지 않았음에도 그들은 함부로 주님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자기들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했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10계명에는요, 제3계명에 이런 명령이 있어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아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망령되게 부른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새 번역에서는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라고 하는 표현으로 번역을 했고요. 원어로 볼 때 이 망령되다라는 단어는요, 공허, 허무, 거짓, 허위 이런 뜻이 있어요. 거짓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과장되게, 허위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지 마라. 그러니까 가볍고 경솔하게 거짓되게 입에 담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만 레위 청년과 단지파 이 정탐꾼들은 그야말로 아주 경솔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정탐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정복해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그것은 자기들의 욕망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그들은 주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며 자기들의 욕망을 마음대로 채우려고 했어요. 전광훈 목사 같은 사람도 똑같죠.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뭐만 하면 다 주님의 뜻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다고, 주님, 내가 자기가 주님, 하나님 멱살 잡는다, 하나님 가만히 있어 그러면 하나님 가만히 있는다고 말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그렇게 망령되게 하는 이단 사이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요, 우리도 때로 너무 쉽게 주님의 이름을 들먹거릴 때가 있어요. 자기의 욕망을 위해 주님의 뜻, 주님의 섭리라고 하는 말을 너무나도 쉽게 사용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자기의 필요를 채우려고 해요.
교회들도 보세요. 실상은 교회를 홍보하고 등록 교인을 늘리려고 하는 생각이면서 그걸 전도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기도 해요. 싸구려 물티슈에 값진 복음을 값싸게 끼워 팔고 자기 교회를 홍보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물티슈를 나눠주고 하는 행위를 그것 자체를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그 깊은 내면에 삐뚤어진 목적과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걸 전도라고 말하지 말고 교회 홍보라고 말하고 물티슈를 나눠주면 괜찮은데, 전도라고 말하면서 실상은 우리 교회 성도를 늘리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면 그게 어떻게 전도입니까? 주님의 이름을 빌려서 우리 교회를 배불리려고 하는 욕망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정말 그래서 우리는 우리들의 어떤 행위, 우리들의 생각, 우리들의 말 깊이 묵상해 봐야 돼요. 깊이 살펴봐야 돼요. 내가 과연 말하려고 하는 것이, 내가 하는 행동이 진짜 주님의 뜻인가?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 욕망인가? 내 탐욕인가? 그렇지 않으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처럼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믿음과 신앙이라는 말로 포장하고 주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죄를 저지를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 욕망을 채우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간증하고 자랑하고 착각하는 거죠. 단지파도 주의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라이스 땅을 차지하는 게 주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고 자기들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여겼어요. 이 레위 청년도 자기가 그냥 말해주는 것에 불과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축복해 주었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라는 말을 내 삶에 적용해서 말할 때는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고 세속적인 성공을 얻게 되었다라고 해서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것은 자칫하면 내 욕망을 주님의 뜻으로 포장해버리는 일이 되어버릴 수 있어요. 때로는 나의 성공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어쩌면 나의 실패가, 나의 고난이 진짜 하나님의 뜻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간증을 이루는 대다수의 주제들은 내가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복 주셔서 잘 됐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셔서 내가 이렇게 출세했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섭리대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멋대로 라이스를 차지하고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여겼었던 이 단지파처럼 우리는요, 우리의 삶 속에서 내 노력으로, 내 힘으로, 내 억지로, 뭔가 편법으로, 불법으로 저질러 놓고서 아, 하나님이 은혜 주셨어요. 그 뒤에는 분명히 내 꼼수와 내 잘못과 내 불법이 들어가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하나님이 복 주셔서 내가 이렇게 교회 생활 열심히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고 헌금 잘했더니 하나님이 복 주셔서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망령되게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주님의 뜻, 주님의 이름을 말할 때는요, 더 겸손해져야 되고 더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돼요. 우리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정말 내가 발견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또 체크하고 또 점검하고 또 돌아봐서 정말 눈곱만큼이라도 나의 욕망과 탐욕과 나의 정욕과 나의 불법과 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살펴보아야 돼요. 만약에 그렇다면 거기에 함부로 주님의 뜻, 주님의 이름을 거들먹거려선 안 됩니다. 바라기는 겸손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내 욕망을 주님의 뜻이라고 포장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만 온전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